자, 패도 좀 있었지만 5승을 기록하고 있는 백민주 선수.
네. 자, 오늘 2세트까지 하면 6승이 되겠네요.
네.
네. 김진아 선수는 바로 타임아웃 요청을 했습니다.
김진아 선수가 이제 뱅크샷 시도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각도가 자, 문제죠. 지금 아주 긴 각도보다는 3쿠션으로 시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와, 김진아 좋습니다. 정확하게 들어갔네요.
자, 빨간 공이 하얀 공보다 조금 위쪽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얇은 두께 아니면 아주 두꺼운 두께죠.
네. 네.
네, 지금 하얀 공 오른쪽으로 끌어내면서
네, 옆돌리기로
자, 오.
김진아 선수 좋습니다.
네.
또 한 점을 추가하면서 6대 0.
이렇게 팀의 또 위기 상황 때 이렇게 또 해주는 게 팀리그의 정말 재밌는 모습인데
<laughs> 신정주 선수 지금 좋아할 때가 아니에요. 다음 세트 준비해야 되는데요. <laughs>
네, 3뱅크 선택 네, 괜찮아요. 자, 네.
겨우 들어갑니다. 자, 김진아 선수가 뱅크샷까지 만들어내면서 이제 한 점을 남겨둡니다. 아, 정말 잘해줬죠.
네. 마지막에 내려가는 지점까지 네. 좋은 득점 나왔네요. 자, 김진아 선수가 이제 이 시점에서 마무리해야죠.
네. 다시 한번 세트 포인트. 자, 이번에는 마무리합니다.
네.
네, 김진아 선수가 9대2 완벽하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경기가 이 6세트 시작할 순간에는 어느 선수가 또 이겨낼지 모르는 상황이었는데 김진아 선수가 또 이렇게 뱅크샷 3개, 네, 한 세트에 성공을 해내면서 마지막 7세트까지 경기를 끌고 가네요.
아우, 대단했죠. 네. 네, 자, 이렇게 세트 스코어 3대 3을 김진아 선수가 만들어냈고요. <laughs> 김병호 선수가 너무 귀여워하네요. <laughs>
<laughs> 네.